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요야입니다. 오늘은요, 12월 23일 목요일이고요. 정말 크리스마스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. <laughs> 근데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크리스마스나 연말 분위기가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옛날 같았으면 뭐 할지, 뭐 하고 놀지, <laughs> 어디 가서 맛있는 걸 먹을지 이런 걸 되게 고민했을 것 같은데 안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아쉽기도 하고 언제쯤이면은 다시 그런 연말 분위기를 낼 수 있을까 되게 기다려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 방송 말고 영상으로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크리스마스 인사를 먼저 드렸고요. 행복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. <clears throat> 사실 기분은 좀 안 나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잘 지내보자고요. <laughs> 오늘은 언박싱하고 그 다음에 방송에서 시청자분이 그림 후원해 주신 게 있어서 그거 하나 같이 보고 영상을 마무리 지으려고 해요. 아무 기대는 없지만 그래도 내일 모레가 크리스마스니까 혹시 선물 같은 템이 나오지 않을까. 에이, 그쵸? 안 나오겠지? <laughs> 한번 열어볼게요. 두구두구. 가요 무기 하나만 줬으면 좋겠는데. 지금 제가 <laughs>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이랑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요. 심지어 제가 코르시아에서 보험까지 뚫어가지고 아무 <laughs> 크리스마스가 뭐죠, 여러분? <laughs> 나한테 산타는 없나 봐. 아쉽다. 저는 또 이 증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망했어.
<clears throat> 망했다. 속상하다. 그리고 여러분 이번 주에 안 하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녁 퀘스트 20개 하는 퀘가 있어요. 그냥 받아만 놓으세요. 에휴, 안 할 거니까 님들. <laughs> 아유, 그래도 모르니까 그냥 받아만 놓고 부름캐 그냥 며칠 하다 보면 완료가 돼 있긴 할 건데, 에휴, 그것도 안 할 거니까 님들. <laughs> 이번 주 PVP 주간캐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제가 알기로는 <clears throat> 투기장이었던 것 같은데 평전이랑 연투네요. 평전이랑 연투라서 이것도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알아서 평전도 큐가 아예 안 뜨는 건 아니라서 절대 못한다 말씀드릴 수도 없고, 그래도 한 서브에서는 연투캐가 잘 열리기는 해요. 왜냐하면 승리캐는 어려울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점수대가 높은 사람부터 낮은 사람까지 모두 다 연투를 신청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검투사들이 왜 자꾸 연투에 나오냐 이런 <laughs> 얘기를 하시기도 하던데, 아니 연투니까요. 말 그대로 누구나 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. 이기든 지든 거기서 아웅다웅 하다 보면 명예를 챙기는 거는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연투를 <laughs> 저를 만나면 님들 연투캐가 잘 돼요. 잘 되니까 내 걱정 말고 <laughs> 이번 주에 연투캐를 해보는 걸로. <clears throat> 제가 오그에 온 이유는 어디 갔지? 겨울 축제 기간이라서 어후, 너무 크네, 크리스마스 트리가. 그리고 볼거리가 좀 있어요. 겨울 축제 기간이어서 그 기간 동안에는 원더볼트에서 이렇게 노운 변신도 하실 수가 있고요. 귀엽네. <laughs> 춤이나 춰볼까?
얼굴이 왜 이렇게 너무, 너무 욕심 많은 얼굴 아니야? <laughs> 다시. 얘는 이 얼굴 하나 아닌데?
The snow is falling and the cold wind is blowing hard.
눈동자 색깔만 바뀌는 건가?
I'm locked inside tonight, but my heart is somewhere else.
그래, 너로 정했다. <laughs>
I'm thinking of you, babe, and all your crazy ways.
오케이.
I miss you more right now.
요즘에요. 방송 지원하는 프로그램 중에서 후원 프로그램 중에 투네이션에서 그림 후원이라는 게 생겼거든요.
It must be these holidays. You know you're my everything, the only present I want.
그래가지고 방송 오시는 분들이 그림 그리시느라고 요즘에 재미가 들리셨는데 그 와중에 크리스마스라고 미리 인사해주신 구리구리 동동님께서 <laughs> 그림을 하나 그려주신 게 있어서 그거를 좀 같이 볼까 해요.
And oh, what I give to be with you under the mistletoe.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 Yeah, I got you on my mind. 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.
한번 보여드릴게요.
I wish you were here tonight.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 Yeah, I got you on my mind.
요즘에 저렇게 그림을 디테일하게 그리시는 취미가 생겨가지고요.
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.
<laughs> 방송에서 채팅하시는 분들 아이디도 생각해서 하나씩 넣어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
I wish you were here tonight. Oh, what I give to have you here, my dear.
그림 그려주시면서 저기 뭐라고 적으셨냐면 방송 안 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인사드립니다.
We could sing and laugh about our wonderful year.
<laughs> 라고 적어주셨어요.
I can see it now, yeah, your lips stained from the wine,
저는 왠지 크리스마스 카드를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
and that sweet smile you have, your hand in mine.
올 한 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기억에 남는 거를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저한테는
You know you're my everything, the only present I want. Oh, what I give to be with you under the mistletoe.
2021년에는 좀 색다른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했는데, 그러니까 작년 이맘때쯤, 작년 12월 마지막 주에 생일카드 이벤트 신청을 받았어요.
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 I got you on my mind. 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.
그래서 총 제 기억으로는 하나, 둘, 6분 정도인 것 같은데요.
I wish you were here tonight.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 Yeah, I got you on my mind.
생일 카드를 제가 생일날에 맞춰서 손편지랑 아주 작은 선물들을 이렇게 넣어서 보내드렸는데 다들 너무 좋아하셨고 또 인증샷도 보내주시고 해서 저한테는 올해 참 그게 오히려 제가 더 기분이 좋았던 그런 이벤트였던 것 같아요.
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. I wish you were here tonight. I'm dreaming you home for the holiday. I'm dreaming you home right now.
그러면서 제가 뭘 했냐면 그 선물을 드리는데 어떤 선물을 보내드릴까 하다가
I'm dreaming you home 'cause you're all I really want.
I'm dreaming you home tonight.
생각해보면, 그리고 조금만 검색해보면 나눌 수 있는 방법들이 많더라고요.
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
그래서 예를 들면 지구 환경 지키는 그런 거나 아니면
Yeah, I got you on my mind. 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. I wish you were here tonight.
펀딩을 통해서 기부를 할 수 있거나 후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많아서 일단 그 생일에 맞춰서 저도 그런 일들을 하나씩 했어요.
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 Yeah, I got you on my mind. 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.
그러니까 최소한 6가지의 작은 좋은 일은 한 셈이고, 그렇게 한 이유는 그냥 좋은 날이니까 그 생일에 좋은 날에 맞춰서 저도 좋은 일을 해봐야겠다라는 취지였고, 근데 좀 안타까웠던 거는 코로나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기부를 해야겠다라고 지켜보던 그런 단체들이 활동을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좀 다른 걸로 이제 대체한 것들이 좀 있어요.
I wish you were here tonight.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 Yeah, I got you on my mind. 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. I wish you were here tonight.
이제 그런 건 좀 아쉬운 부분인데 꾸준히 하면 되니까. <laughs> 아직 다음 주가 있긴 있어요. 다음 주가 12월에 진짜 마지막 12월 30 날인가? 네, 있어서 그 연말 인사는 다음 주에 한 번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크리스마스가 내일 모레니까 그래도 한 해 동안 감사했다라고 <laughs> 말씀드리고 크리스마스 즐겁게 <clears throat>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사실 그렇게 크지 않은 방송이고 많은 분들이 제가 생각하기엔 충분히 <laughs> 많지만 그런 건 아니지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저랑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말 늘 감사드리고, 제가 언제까지 방송을 할 수 있을지 <laughs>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하는 동안은 여러분들하고 좀 재미있게 이야기하면서 서로 선을 넘지 않으면서 질척대지 않으면서 그냥 쿨하게 <laughs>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받은 크리스마스 카드지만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는 크리스마스 카드고요. 내년에는 또 어떤 방송으로 또 어떤 일을 하면서 만나게 될지 다음 주 한 주 동안은 좀 고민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이제 포인트도 리셋을 할 예정이고, 여러분 <laughs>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건강하게 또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이나 방송으로 찾아뵐게요. 네, 메리 크리스마스.